안녕하세요, 하루로또입니다. 어, 구백이 회 미출 강력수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구백이 회 어, 미출 강력수 어, 시작하기 전에 참고로 어, 하루로또 첫 영상을 올린 지 일 주, 일 주년이 됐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번 주 금요일 오전 열 시까지 어, 문자로 공오공칠 일삼이이 오공구육으로 연락 주시는 분에 한해서 어, 그 고유볼로 삼십 게임 발송, 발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미출 강력수, 어, 미출 강력수를 말씀드리기 전에 최근 패턴부터 한번, 최근 트렌드부터 한번 말씀드려볼게요. 보시는 것처럼 이제 그 회색, 회색이 색깔 좀 바꿔보겠습니다. 어, 보시는 옆에 그림에서 회색이 어, 미출이다. 미출수, 미출수 개수. 그리고 이제, 어, 분홍색이 이월수입니다. 이월수, 이월수 개수. 그래서 이월수는 전반적으로 이제 뭐 매 회차 한 팔십 퍼센트 정도, 최근 십 회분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은 이월수가 나오고, 미출도 마찬가지로 구십 퍼센트 이상은 이, 어, 미출이 최소 한 개는 나온다. 각 회당 최소 한 개는 무조건 나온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래서 구백 회차 같은 경우는 미출도 없고 이월수도 없는데, 이런 회차는 이제 뭐, 어, 뭐 이십 회, 뭐 이십 회, 이십 회 내지, 어, 삼십 회 정도 진행을 했을 때 한 번 나올까 말까예요. 한 번. 그래서, 어, 지난 구백 회차 같은 경우는, 어, 미출하고 이월수가 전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, 음, 이런 회차는 거의 드물다. 그래서 그래도 베팅하실 때는, 어, 베팅하실 때는, 어, 이월수하고 미출 개수를 챙겨, 최소 한 개 정도, 최소 한 개 정도 이월수하고 미출 개, 어, 이월수하고, 어, 미출 개수를 최소 한 개 정도는 챙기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지금, 어, 구백이 회차 같은 경우, 어, 그러면 다 좋다 이거죠. 그러면 다 좋은데, 음, 그러면 구백이 회차, 구백이 회차에서 미출을, 어, 데이터상 봤을 때, 일 등 데이터 기반으로 봤을 때는 미출을, 어, 최소 한 개 정도, 어, 최소 한 개 정도 이상 고르셔라 이렇게 말씀드렸는데, 그럼 뭘 고를 거냐?
어, 구백이 회차는 미출 대상수가 뭐 이 번, 삼 번, 십 번, 사십사 번까지 있어요. 일반적으로 일 등 데이터 규칙으로 봤을 땐 십 번대 이상에서 십 번, 십 번 이상에서 잘 나온다. 미출이 트렌드로 봤을 때는. 그렇기 때문에 십 번 이상에서, 어, 최소 한 개 정도 선택하시, 어, 최소 한 개 정도, 어, 선택을 하시는 것을 권장을 드리고, 그러면 최근 트렌드에서는 십 번대, 십 번대가 지금 십 번, 십일 번, 십사 번, 십사 번, 이십 번대가 이십사 번, 이십칠 번, 이십구 번이 있습니다. 그러면 각 번호대별 중위수, 그래서, 어, 미출 강력수는 십일 번, 이십칠 번이 되겠고, 그 다음에 참고적으로 이십사 번 정도 플러스로, 어, 추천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. 그래서 미출, 어, 구백이 회 미출, 어, 강력수, 강력수는 십일 번, 이십칠 번, 그리고 이십사 번 중에 최소 한 개는 나온다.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. 어, 두 개 고르실 분은, 아, 나머지 한 개에 대해서는 이제 뭐 십 번대 이상 중에서 이제 뭐, 어, 나름대로 선택을 하시되, 아, 확실한 거는 십 번, 이십칠 번, 사십, 이십사 번 중에서 최소 한 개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, 이렇게, 어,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구백이 회 미출, 어, 정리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